아, 안녕하십니까. 고개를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가고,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하고, <laughs> 카메라가 반대로 돼 있어가지고, 아, 그 거울상이라고 그런가? 그 반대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돌아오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재밌네. 오늘의 내용은 뭐냐면, 이제 이것은 뭐 책에도 안 나온 거예요. 이제 실무에 이제 돌입하다 보니까 뭐 내가 뭐 실무라기보다도 이걸 개발한다고 맨날 책을 봐도 책에서는 이런 내용이 없더라고. 그래서 하다 보면 몸으로 부딪히다가 해결한 건데 굉장히 뭐 가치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뭐 별거 아니지만은 그 연구를 이 어떤 문제를 조립했을 때에 왜 안 되지라고 그것을 계속해서 물고 늘어지고 해결하다 보니까 해결이 돼요. 알아지는 거. 근데 알고 보면 또 별거 아니에요. 왜 진작에 그런 생각을 못했을까? 근데 인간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면은 각각의 프로그램이 따로따로 이렇게 예, 만들어져 있어요. 그 특성에 따라서. 일종의 이제 뭐 strategy는 뭐냐면은 이제 어떤 그 전략 부분. 이 그 프로그램의 전략적인 내용이 이제 담겨져 있죠. 그리고 이제 메인이 이 PyTrader는 메인이에요. 사고 팔고 그리고 우리가 그 시각적으로 우리가 페이스라고 할 수 있는 그 화면 그런 것들을 구현한 것이고, 뭐 analyze는 뭐 어떤 그 진단을 하는 뭐 조회하거나 그런 것들, 그리고 뭐 데이터 어디에 쓰는 거냐면 데이터를 이렇게 이제 그 수집하고 이렇게 이제 어? 저장하고 가공하는 그런 거. 키움은 뭐 키움 API에 통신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메인은 이제 파이썬 트레이더인데 파이썬 트레이더에서 그러면 각각의 이 그 프로그램들이 파일과 파일의 파일로 분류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이 어떻게 통신을 할 것인가? 아, 이거 하다 보면 얘도 써야 되고 얘도 써야 되고 얘도 써야 되는데 어떻게 통신을 할 것인가? 그 인간사 사이 구조하고 똑같더라고. 알고 보니 그리고 보니까 인간사 사이 구조하고 똑같아요. 이게 이제 이 PyTrader가 중심이 되어서 중심이 되는 거죠. 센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센터 이제 이 줄곧 가장 가까운 사이는 키움 API와 줄곧 이제 통신을 하는데 얘는 가끔 키움을 쓰고 가끔 쓰는 애는 게 사귀기에는 불편하고 그러니까 사귀기에는 불편하고 또 안 사귀자니 또 사람 또 필요하고 그래서 중개자가 필요해요. 중개자가. 그럼 누구의 메인이 중개를 해줘야죠.
그래서 중개를 해주는데 어떻게 중개를 해줄 거냐? 보통은 그 import라고 해서 이 import를 해서 쓰는 거거든요. 그 어떤 modular 같은 것은, 패키지 같은 것은 import를 해서 쓰는데 이게 import를 하다 보면은 그 중첩, 교차 중첩이 돼요. 교차 중첩. 그래가지고 교차 중첩이 돼가지고 충돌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이 에러가 나요. 그래서 그럼 어떤 방법으로 통신할 것이냐면 어떤 방법으로. 그것은 뭐냐면 명함을 주면 되죠. 명함을. 필요할 땐 네 전화해. 나한테 전화해. 내 도움을 줄 수 있어. 그래서 그 소개는 누가 해주냐. <laughs> 예, 우리가 사람을 소개시킬 때도 아는 사람을 거쳐서 소개를 받잖아요. 그러듯이 PyTrader가 메인 프로그램이 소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메인 프로그램은 키움이나 데이터 업데이트랑 strategy 등을 다 import해, 다 import해요. 너는 나의 절친이야. 나하고는 절친이지만은 얘하고는 한 다리 건너다 이 말이야. 한 다리 건너. 한 다리 건너기 때문에 PyTrader가 중재자가 돼야 돼요. 그래서 중재자가 되려면 어떻게 하냐? 명함을, 얘는 얘야. 얘는 이런 사람이고, 뭐 이런 능력이 있어. 얘는 뭐야? 얘는 능력이 있고, 얘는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야. 하고 서로 소개시켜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소개시키겠냐? 그 사람의 명함을 주면 되죠. 그래서 자, 그러면은 이 strategy한테는 뭐냐면은 strategy한테 이게 어떤 전략적인 전략이라는 얘기죠. 전략한테는 키움이라는 명함을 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가 등록을 하면 되는 거예요. 가서 그래서 등록을 해서 키움 register라는 것을 이제 함수를 만들어서 그 instance를 명함을 이렇게 저장해 놓는 거예요. 이렇게 저장해 놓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얘를 불러서 키움에 있는 기능을 쓰면 되는 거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이제 키움을 갖다 등록해 놔요. 그러면 키움에 이렇게 이제 키움이라는 명함을 껴지에 명함이 나중에 또 필요할 때 그래서 전화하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말로 하니까는 쉬운데 실제로 이제 그 개발에 돌입하다 보면은 좀 고생 좀 할 겁니다. 고생 좀 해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쉽게 이제 원래 모든 정보라는 것은 공유를 해야 사이가 발전하기 때문에 그냥 공개를 하는 거예요. 이것은 어디까지 책에도 안 나왔는데 책에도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메인은 그 상호 모든 것을 import해서 교분을 쌓고 그 중재자로서 상대에게 소개시켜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등록을 해서 서로가 이제 가끔 이제 필요할 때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전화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 instance를 이용해서 instance라는 그 말이 뭐지? 이게 이거 내포하다.
뭐 그런 instance가 그렇죠. 내재자, 내포하다, 뭐 어느 그런 것이 그런 뜻이겠죠. Instance, instance, stance, instance. 내 안에 있던 뭐 그런 뜻이겠죠. 그런 instance를 가지고 있으면은 바로 이제 걔가 가지고 있던 어떤 그 똘마니들을 부를 수가 있는 거죠. <laughs> 똘마니. 그래서 이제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래 프로그램과 프로그램이 서로 이렇게 그 네트워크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네트워크가 형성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import 하지 않고도 그렇게 쓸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 작은 프로그램이라면 괜찮은데 이 조그만 주식 매매 그 프로그램을 짜더라도 이 방대한 어떤 그 파일들이 만들어진단 말이야. 예, 굉장히 많은데. 그러면 얘네들끼리 서로 통신을 할 수 있는 게 그 뭐냐면 그 instance라는 거죠. Instance. Instance를 직접 이렇게 그 instance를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그 주소를 직접 갖다가 이제 명함을 꽂아 놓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소개시켜 줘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내가 하는 말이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혹시 뭐 프로그램 그 지금 주식 매매 거래 관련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는 분들 중이나 분이거나 또 뭐 이걸 뭐 프로그래머가 보면은 좀 우습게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다 아마추어는 그래도 대단한 거야. 이 정도 알아내는 아주 대단한 거야. 아마추어 입장에서 아마추어끼리 서로 도움이 되자 이 말이지. 서로 도움이 되자. 실질적으로 키움 API는 기본 형태는 다 이렇게 책에 나와 있거나 그 키움 API 그 KIO가 그걸 보면은 이렇게 다 소개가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그때 이렇게 대면해서 문제를 해결 나가면 됩니다. 근데 예, 실제 이제 그 고기능성을 이제 발휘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어떤 그 프로그램 코딩이 필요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가면 갈수록 이렇게 방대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대한 프로그램을 서로 통신할 수 있는 네트워크가 어떤 방식으로 import 하지 않고 그 중첩성을 피해서 import하지 않고 통신할 수 있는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지만은 유용한 팁을 여러분들께 제공하는 바입니다. 이건 책에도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가치로 따지자면은 어, 엄청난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잘 새겨 듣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